지금 CFE는 여러 가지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여러분들 RE100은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대통령 선거 때도 RE100이 뭐냐고 묻고 공방이 많았습니다만은 이 RE100으로 우리가 재생에너지가 가면 좋겠지만 우리가 조금 더 넓은 범위로 갈 수밖에 없어서 CFE, 그야말로 탄소 중립을 목표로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는 CFE라는 그야말로 탄소 프리하는 에너지를 쓰자는 조금 넓은 의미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는 미국에서 IRA법이다, 또 유럽에서는 CBAM이다, 굉장히 많은 장벽을 자꾸 치고 있습니다. 그런 장벽을 허들을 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특유의 재생에너지 부분도 저희가 여러 가지로 자연 조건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CFE라는 개념으로 하다 보면 여기 원자력부터 해서 수소에너지 모든 CCUS든지 모든 걸 포함해서 그야말로 탄소 중립으로 가자는 그런 포괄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는 지금 실은 가면 제일 좋지만 우리 민주당 쪽에서도 주장을 많이 합니다만은 지금 단가가 중국은 42원이고 미국은 48원인데 지금 한국은 지금 116원에 지금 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신재생 에너지만으로 가기 어려워서 RE100보다는 CFE로 가자는 게 저희들의 생각이고 주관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어려운 주제지만 여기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으니까 홍보하시고 우리가 결국은 에너지는 기업과 같이 가야 되고 우리 나라의 경쟁력이기 때문에 같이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저도 우리 산업자원 통상자원 위원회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얼마 전에 고준위 방폐장 처리법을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빨리빨리 도달해서 우리가 양당 간의 진영이 아니라 같이 양쪽 날개로 갈 수 있는 신재생도 하고 원전도 하고 그 수소에너지도 하고 모든 것이 한꺼번에 갈 수 있는 그러한 양국으로 갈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여기 계신 우리 최형두 의원님 저랑 여러 가지로 에너지에 관심이 많으신데 꼭 같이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토론에서 나오는 모든 얘기들을 담아서 저희가 정부 정책과 또 기업들한테 잘 전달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